헛똑똑 잡학아카이브 10분이면 구조가 보입니다.
여러분, 무협 영화나 소설 딱 보면 항상 나오는 장면 있잖아요. 안개가 자욱하게 낀 그 높은 산 정상에 신비롭게 서 있는 문파의 본거지요. 그쵸? 우리가 맨날 그 멋진 무술이랑 고수들 이야기에만 빠져 있었는데 혹시 이런 근본적인 질문 한번 던져보신 적 없으세요?
아니, 왜 넓고 좋은 땅도 많고 사람 북적이는 도시도 있는데 왜 다들 약속이나 한 것처럼 그렇게 험한 산에만 모여 사는 걸까요? 그냥 그림이 멋있어서? 라고만 생각하셨다면요. 오늘 그 생각이 완전히 180도 바뀔 겁니다.
무협에서 어느 산에 있느냐는 그냥 배경이 아니에요. 그건 바로 좌표입니다, 좌표. 그 문파가 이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지, 저기 변방에 있는지, 아니면 아예 이 판을 뒤엎으려는 외부 세력인지를 그냥 한 방에 딱 보여주는 절대적인 주소 같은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무협의 지도를 우리가 한번 제대로 읽어보려면 제일 먼저 뭘 해야 할까요? 바로 기준점, 그러니까 좌표 0점이 어딘지부터 알아야겠죠. 모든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하거든요.
그 기준점이 바로 무협지에서 맨날 나오는 중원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뭐 가운데 땅 이런 막연한 뜻이 절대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중원은 황허강 중하류의 진짜 넓은 평야, 그러니까 지금의 허난성 그 일대를 말하는 거거든요. 중국 역사에 나오는 굵직굵직한 왕조들이 대부분 여기서 시작했을 정도로 여긴 그냥 중심이 아니라 절대적인 중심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그 중원의 심장부, 그러니까 좌표 0, 거기엔 과연 누가 있을까요? 뭐 답은 거의 정해져 있죠. 무협 세계관의 가장 핵심, 가장 중심이 되는 정통 문파가 딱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소림사입니다. 위치가 허난성 숭산. 창건 연도가 와, 서기 495년이에요. 이게 뭘 뜻하냐면요. 소림사는 애초에 시작부터 나라의 심장, 그 한가운데에 떡하니 자리를 잡았다는 거예요. 정치의 중심과도 가깝고 온갖 사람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는 자리죠. 그러니까 무협에서 소림사가 언제나 정통, 규율, 무림의 스탠다드 이런 상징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가 바로 모든 무림의 기준점, 중원 0km 지점입니다. 자, 이제 이 0점에서부터 거리가 멀어질수록 문파들의 성격이 어떻게 확확 바뀌는지 저랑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이제 0km 지점에서 살짝 바깥으로 한 걸음 나가볼까요? 여기는 여전히 중심의 강력한 영향권 안에 있긴 한데요. 소림사하고는 뭔가 미묘하게 다른 자기들만의 색깔이 아주 뚜렷한 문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쪽으로 약 400km, 후베이성의 무당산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소림사랑은 다르게 여긴 도교의 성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심에서 딱 적당히 거리를 두고 체제 안에는 속해 있으면서도 불교 베이스인 소림하고는 완전히 다른 길을 가는 거죠. 이게 바로 무당파가 항상 막 전면에 나서진 않지만 조용한 강자의 포스를 풍기는 이유입니다.
이번에는 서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약 300km 떨어진 산시성의 화산. 사진만 봐도 아시겠지만 그냥 깎아지른 절벽이에요. 해발이 2154m. 딱 봐도 수천 명씩 제자를 막 거느리고 살만한 데는 아니잖아요? 바로 이 험하고 위험한 지형 자체가 화산파의 캐릭터를 그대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화산파 하면 항상 따라붙는 설정이 있잖아요. 문파 규모는 작아도 제자 한 명 한 명이 다 괴물이다, 이런 거요. 좁고 위험한 길목을 지키는 소수정예. 다시 말해서 중원과 서쪽 변방, 그 사이의 경계선을 지키는 엘리트 부대 같은 느낌인 거죠.
자, 이제부터는 스케일이 확 커집니다. 중원의 영향력이 눈에 띄게 약해지는 곳, 거의 국경지대라고 할 수 있는 변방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여기는 쓰촨성의 아미산. 중원으로부터 거리가 와, 무려 1000km예요. 해발 고도도 3000m가 넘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숨쉬기도 힘든 곳에서 수련을 하는 모습을요. 바로 이 어마어마한 물리적 거리감, 이 고립감이 아미파가 왜 항상 중앙정치 같은 거엔 관심 끄고 속세를 초월한 신비로운 문파로 그려지는지 이걸 그냥 완벽하게 설명해 주는 거죠. 아까 봤던 300, 400km랑은 뭐 차원이 다른 거리죠? 바로 이 엄청난 지리적 고립. 이게 바로 아미파의 그 신비롭고 독립적인 아이덴티티를 만들어내는 핵심인 겁니다.
아미산 근처에 청성산도 있어요. 거리 자체는 비슷한데 여긴 스토리가 또 달라요. 기원전부터 도교가 시작된 정말 어마어마하게 유서 깊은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역사적인 깊이까지 더해져서 청성파는 변방에 짱 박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용하지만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그런 은둔 고수의 이미지를 갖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여정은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그냥 먼 변방이 아니에요. 이제는 현실과 신화가 만나는 그 아슬아슬한 경계선에 있는 곳으로 가볼 겁니다. 바로 곤륜산맥입니다. 중원에서 무려 1500km 이상 떨어져 있어요. 옛날 신화에서는요, 여길 인간 세상의 끝, 그리고 신선들이 사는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곤륜파가 무협지에서 나올 때마다 항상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거의 뭐 신화적인 힘을 가진 문파로 그려지는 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자, 드디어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쭉 따라왔던 이 중원의 질서, 이 지도라는 시스템 자체를 아예 부정해버리는 세력. 과연 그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바로 마교죠. 많은 무협작품에서 마교의 본거지로 나오는 곳이 바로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톈산 선맥입니다. 중원에서 2000km 이상 떨어져 있어요. 문화도 다르고 풍경도 다르고 그냥 모든 게 낯선 이질적인 세계인 거죠. 바로 이겁니다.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는 너희 중원의 룰이나 상식이 하나도 안 통하는 곳이야 라는 아주 강력한 상징이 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마교가 진짜 무서운 이유는 그냥 멀리 있어서가 아니에요. 어떤 곳은 우리가 아는 지도 위에는 아예 존재하지도 않거든요.
바로 흑목의 검은 나무 절벽. 이 이름 아무리 지도 찾아봐도 안 나옵니다. 왜냐? 작가들이 그냥 만들어낸 완전히 상상 속의 장소니까요. 말 그대로 지도 밖에 있는 존재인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마교는 중원의 모든 규칙, 모든 상식을 뛰어넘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예측할 수도 없는 위협이라는 걸 보여주는 최고의 장치인 셈이죠.
자, 그럼 오늘 여정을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중원 한복판의 소림에서 시작해서 그 바로 바깥의 무당과 화산, 저 멀리의 변방의 아미와 청성, 그리고 문명과 신화의 경계인 곤륜과 톈산을 지나서 아예 지도에도 없는 흑목에까지. 결국 이겁니다. 중심에서의 거리가 곧 그 문파의 역할과 정체성을 결정한다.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무협에서 산은 그냥 뒤에 깔리는 예쁜 배경이 아닙니다. 그 문파의 모든 것을 말해주는 절대적인 좌표였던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산이 문파의 정체성 그 자체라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주인공이 그 모든 걸 버리고 산을 내려와서 강호로 나아간다는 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